빌립보 교회가 참 좋았는데 빌립보 교회라고 여러분 안에 공격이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빌립보 교회도 안에서의 참 다 좋았는데 분쟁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빌립보 교회 안에 서로의 어떤 분쟁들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도 예외가 아니었다니까요. 빌립보 교회 안에도 안에서 서로의 분열, 이 시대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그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그런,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요즘 시끄럽지 않은 교회가 어디 있냐고요. 그만큼 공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당연한 건데 이걸 정말 잘 싸워서 이겨내야 하는데 빌립보 교회도 예외가 아니었고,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제 오늘 이 장서부터 <clears throat> 일 장은 어떤 뭐 서로 인사말과 어떤 서로의 위로의 그런 말씀, 서로의 어떤 사랑의 그런 말이었다면 이 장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빌립보서를 적는 그런 목적과 또 거기에 강력한 하나님 말씀의 권면이 이제 들어있는 말씀인데, 일 절서부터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각양의 여러 가지 부분들이죠. 권면, 또 사랑의 무슨 위로, 또 성령의 무슨 교제, 긍휼, 자비, 이런 것들, 교회 안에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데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함에 있어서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한 마음이 되어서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일들을 함께 감당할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지금이야 괜찮지만요, 이게 순간 잘못되면요, 순간 잘못되면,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지금 우리, 우리 교회 같은 상황에서 우리 김선정 집사님과 김소영 집사님이 둘이 밥 먹으러 하기 시작한다고 칩시다. 일이 될까요, 안 될까요? 부엌에 들어가면, 그죠?
참 그죠, 볼만할 거 그죠? 거기다가 이쪽 김소영 집사님은 딸이 네가 네 명, 저쪽도 두 명. 그런데 참 쟁쟁한 그죠 자식들. 나중에 자녀들끼리도 막 서로 문제가 돼요. 자녀들끼리도요. 지금은 이해가 안 가죠. 그런데 여러분 교회마다 가보면요, 이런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대두됩니다. 서로 지금은 정말 두 분 감사하게 서로 막 서로 합심하여 한 마음을 품고 일에 일을 해주니까 감사한데, 두 분이 한쪽이 예를 들어 뭐 어떤 불평함을 가지고 시험에 들어가지고 하다 보면 서로 충돌하고 충돌하고 충돌하며, 여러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서로 부딪히면요 서로 풀, 풀기라도 해요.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은 서로 삐지면요 안 풉니다. 안 풀어요. 교회 안에서 서로요, 예를 들어 어, 우리 저 서우하고 우리 누굽니까? 주아하고 서로 예를 들어 서로 사귄다고 칩시다. 그런데 예를 들어 서로 찢어지죠. 찢어지면 한쪽은 사라집니다. 한쪽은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서로 사귀는 걸 굉장히 염려합니다. 실은요. 왜냐하면 잘 되면 정말 좋은데 자칫 잘못해가지고 서로 찌그락찌그락해가지고 한쪽이 예를 들어 서로 헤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교회 떠나갑니다. 한쪽은요. 두 쪽이 다 떠나가거나 아니면 한쪽은 백 퍼센트 떠나갑니다. 거의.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교회에서 잘 사귀지 못하게 할, 안 사귀었으면 그걸 말릴 수는 없지요. 그런데 서로 될 수 있으면 안 해, 그런 사귐을 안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실은 목회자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나중에 감정이 상해서 서로 헤어지면요, 그냥 서로 어, 서로 그냥 이렇게 뜻이 안 맞아서 서로 방향이 맞지 않아서 헤어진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없어집니다. 교회는 화해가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서로 찍을래 이 새끼 저 새끼 하다가도 서로 술 한잔 먹고 뭐 해가지고 좀 있다 보면 뭐 형님 동생하고 뭐 이래가지고 하다 보면 또 화해를 해요. 그런데 교회는요 절대 화해 안 됩니다. 목사님들도 절대 화해 안 합니다. 화해할 것 같지요? 화해 안 합니다. 이상하게 해요. 안 돼요, 화해가.
한 마음을 가지고 한 마음을 품어가지고 더 나가서 오늘 본문 말씀은 겸손함으로 주의 일을 같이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보기보다 자기를 먼저 보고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낮게 여기며 그렇게 서로 신앙생활을 처음부터 조심스럽게 서로 해 나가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내가 니보다 낫지? 내가 니보단 조금 잘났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다 보면 이건 백 퍼센트 싸움입니다. 빌립보 교회 역시도 아마 이런 문제 가지고 서로 분쟁이 있었고 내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다시 한번 다른 사람보다 나를, 아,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고 더 나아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보다는 자기를 먼저 돌, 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여정을 함께 달려갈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한 마음으로 함께 달려가기를 원하고요. 더 나아가 오 절 이하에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어, 여러분 의지로만 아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너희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말씀을 이어서 하시는가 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 주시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예수님을 본받아라. 예수님을 바라봐라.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을 위해서 죄가 없으신 분이 오셔서 온갖 수모와 온갖 고난을 당하시, 받으시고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지 않았느냐. 우리가 그분을 따른다면, 그렇다면 우리 철저하게 교만하지 말고 그 예수님의 마음 같이 철저하게 낮아짐을 가지고 그런 신앙의 여정을 달려가자라고 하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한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서 분쟁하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사탄에게 붙들려서 서로 분쟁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속에 어떤 불평이 생기고 어떤 여러 가지 불편한 마음이 생길 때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이렇게 추스리시고, 그리고 이제 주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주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라고 하면서 이제 그러한 신앙의 그러한 다시 한번 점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겸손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렇게 묵묵히 달려감을 통해서 이 신앙의 여정을 잘 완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저희들 다시 한번 교회마다 분쟁이 있음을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분쟁은 결국 사탄은 웃고 하나님은 통곡하시게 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 잊지 않게 하시고, 저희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